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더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강조하며 율법주의자들이 강요한 할례와 율법을 비판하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이 아닌 믿음과 사랑으로 의롭게 되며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작은 오류에도 신앙을, 신앙을 흐릴 수 있음을 경고하며 성도들에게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자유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거나 외부에 제약 없이 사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유가 과연 진정한 자유이겠습니까? 원하는 것을 모두 해봤지만 여전히 공허함을 느끼고 오히려 방종과 혼란에 빠져 스스로를 구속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참된 만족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 또한 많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세상이 말하는 자유와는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비로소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처음엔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순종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 있을까라는 의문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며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욕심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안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진리에 순종할 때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지 알아가길 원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구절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라는 확언이시고, 둘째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자유 안에서 굳게 서서 더 이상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당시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할례는 무엇입니까? 남자아이의 표피를 제거하는 의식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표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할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또 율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규율과 계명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과 모세오경에 기록된 도덕적, 의식적, 사회적 규정들이 포함됩니다. 율법은 죄를 경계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주어졌지만 인간은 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들은 늘 죄책감과 두려움 속에 갇혀 있었고 결국 율법은 인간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 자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직접 저주를 당하심으로 주신 값진 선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자유를 다시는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율법의 저주 아래 종처럼 살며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자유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자유하다는 사실조차 불안해하는 경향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어진 이 자유를 부담스러워하며 자격을 증명하려고 스스로를 채찍질하곤 합니다. 다시 말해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기 위해서 더 엄격한 종교적 규율을 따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행동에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그분을 기쁘게 하려는 진심 어린 열정이 담겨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들이 그리스도께서 주신 해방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바른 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의 길을 스스로 거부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저주를 감당하심으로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께서는 이미 그리스도의 은혜로 완전한 자유를 얻으셨습니다. 참된 자유는 율법의 의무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성도님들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믿음과 사랑으로 자유롭게 살라는 바울의 권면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친히 저주를 감당하심으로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는 결코 잃지 않고 끝까지 지키는 저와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자유는 진리와 순종 속에서 주어집니다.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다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복음 안에서의 자유가 단순히 율법에서 해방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진리와 순종으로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한때 진리를 따르며 바른 길을 걸어왔지만 율법주의자의 유혹 때문에 그 길에서 벗어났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방종으로 흐르지 않고 끈, 방종으로 흐르지 않도록 끊임없이 진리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과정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욕심과 세상의 유혹에 휘둘릴 때 순간적으로는 자유로워 보일 수 있지만 결국 마음은 불안과 죄책감에 사로잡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비로소 평안과 질서의 자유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달리기 선수가 올바른 코스를 벗어나면 실격되는 것처럼 순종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진정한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자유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분의, 그분을 본받아 진리 안에 거하며 순종할 때 죄와 두려움에서 해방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자유는 진리와 순종 속에서 주어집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죄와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안을 누리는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죄에 물들지 않음을 통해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갈라디아의 교회에 들어온 거짓 형제들, 곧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위험에 사도 바울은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주 작은 오류도 신앙 전체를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누룩이 반죽 전체를 부풀리듯 작은 타협과 죄의 속성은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복음을 왜곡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왜 죄를 멀리해야 합니까? 죄를 멀리하는 것은 단지 개인의 평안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며 영원한 심판을 피하기 위한 중요한 우리의 결단입니다. 순종은 억압이 아니라 우리를 죄, 죄와 유혹에서 지키고 평안과 자유로 인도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순종할 때 우리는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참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신앙생활에서 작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을 허용하지 말고 복음의 진리를 지키며 순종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죄에서 지지 않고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십이 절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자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자유가 순종과 진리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복음의 자유는 단순히 율법과 규율을 벗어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고 죄로부터 물들지 않으려는 발버둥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참된 자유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를 통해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참된 자유를 일상에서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주신 참된 자유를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순종이 억압이 아니라 참된 자유의 길임을 깨닫고 평안의 평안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길을, 마지막으로 적은 누룩이 온 덩이를 퍼지지 않도록 영적, 영적 민감함과 경각심을 달라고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